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주말의 남자 박익순의 시시콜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년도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네요. 세월이 참 빠릅니다. 오늘 아침 신문을 보니까 델타 변이 바이러스보다 훨씬 전염력이 강한 누라는 놈이 출현을 했다고 그래요. 아프리카에서 급속히 퍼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 누는 공기 전염이기 때문에 이 창문을 열어놓고 바깥에 나가서 활동을 한다고 해서 막을 방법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참 산 넘어 산이라더니 정말 큰일입니다. 제발 우리나라에는 누가 들어오지 말아야 할 텐데 말이죠. 지난주에 이어서 선왕 이후 발해가 멸망할 때까지 발해의 역사 속에 들어가서 오늘은 발해의 역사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발해 선왕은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발해 제10대 왕으로서 그동안은 발해를 건국한 대조영의 후손들이 9대까지 왕위를 계승했지만은 이 10대 선왕은 대조영의 동생인 대야발의 증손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선왕이 출현했다고 하는 것은 이 발해의 역사에 크나큰 이변이 아닐 수가 없어요. 선왕이 왕위에 올라서 불과 한 15년 정도밖에 왕노릇을 못했지만은 요동 지역까지 땅을 넓혔고, 또 북쪽으로는 저 러시아 흑룡강까지 영토를 넓혔어요. 그리고 남쪽에는 신라와 대동강에서 경계를 하고 국경을 마주하고, 이렇게 해서 이 발해는 이 선왕 때에 우리 민족이 다스렸던 지역으로서는 아주 최대의 영토 확장이 됐었어요. 그래서 고구려의 땅을 다 소복하고 부여의 땅도 일부 차지하는 그러한 거대한 나라가 이루게 됐어요.
그래서 이 당나라에서도 선왕시대의 그 발해를 해동성국이라, 동쪽에 있는 강성한 나라다, 이렇게 호평을 하고 그랬었죠. 선왕이 죽고 나서는 이제 선왕의 아들이 그 뒤를 이어야 되는데, 11대 왕은 그 선왕의 아들이 좀 일찍 죽었기 때문에 손자인 대이진이 왕위를 물려받았어요. 11대 왕은 대이진이야. 대이진에게도 이제 아들들이 있었지만은 그 아들들이 좀 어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대이진의 동생인 대건황이 이제 12대가 돼서 약 14년간을 다스렸어요. 이렇게 이제 선왕이 죽고 그 손자들 대이진과 대건왕이 뒤를 물려받은 약 한 25, 6년간은 평화시대가 지속이 됐어요. 그런데 이 대건왕이 죽고 나자 그 아들이 또 역시 일찍 죽었기 때문에 대건왕도 그 손자한테 왕위를 물려줬어. 손자 대현석이 왕위를 물려받아서 약 13년간 왕노릇을 했는데, 대현석 때부터 이 발해의 그 쇠퇴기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 당나라도 그 무렵에 활록산의 난이 이어서 황소의 난까지 생기면서 이 당나라가 그 멸망의 길로 치달았어. 그래서 그 당나라의 장수로 있던 주전충이 후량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웠고, 그 거란족에서는 야율아보기라고 하는 지도자가 나타나서 대요라고 하는 나라를 세워서 점점 맹위를 떨치기 시작을 했어요. 발해는 그 초창기서부터 전통적으로 고씨, 장씨, 예? 또 두씨, 양씨, 이씨, 예? 이런 성씨, 성을 가진 사람들이 집권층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현석이 그 왕위에 오른 이후로는 신진 세력이 대두가 됐어요. 이 배씨예요, 배씨. 아마 이 배씨들은 신라나 당에서 귀화한 그런 성씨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종래 그 귀족 성씨에서 새로 출현한 배씨 세력이 그 문정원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종래 그 귀족 세력하고 서로 대립되는 양상을 보였어요. 당나라에선 황소의 난이 있고 또 거란족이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또 후량이 일어나고 이럴 때 그 우리 평안북도 안주 쪽에서 그 여진족들이 보로국 또 흑수국 이런 그 부락을 형성하면서 독립국가 행세를 하기 시작하면서 발해와 신라의 그 국경을 넘나들면서 질서를 아주 문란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발해에서는 거기까지 왕권이 미치질 못했어. 그만큼 그 대현석의 시대에 와서는 13대 대현석의 시대에 와서는 나라가 좀 발해가 점점 쇠퇴해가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얘기지. 877년에는 일본과 교역을 이제 확장을 하면서 양중원을 비롯해서 105명의 사절단이 일본을 오갔단 말이죠. 5년 후엔 882년에는 이 양중원 대신에 배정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 사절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때에 그 배씨가 그동안에는 그 발해의 배씨라고 하는 그 성씨들이 두각을 나타내는 바가 없었는데, 이 대현석의 시대에 와가지고 그 양씨 세력을 꺾고 배씨 세력이 등장을 한 거야. 예? 배정이라고 하는 그런 세력이. 이때를 봐서 이제 정당성이라든가 문정원의 그 국사를 논하는 이 세력들 간에 권력 다툼이 있었다는 것이지. 그래서 이 자연스럽게 이 양씨 세력에서 배씨 세력이 등장하는 신흥 세력이 등장함으로써 이 권력 다툼이 시작됐다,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상한 것은 이제 대현석이 13대인데 지금까지는 13대 대현석의 다음에 바로 발해의 마지막 임금인 대인선이 대현석의 뒤를 이어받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 왔는데, 수년 전에 그 중국의 역사학자인 김육불에 의해서 13대 대현석과 15대 대인선의 사이에 대위해라고 하는 왕이 있었다. 이런 것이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은, 자, 대현석의 때서부터 이 발해가 점점 쇠퇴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14대 대위해라고 하는 사람의 존재는 지금까지 알려져 있지 않았었는데, 이것이 이제 최근에 대위해가 14대로서 약 14년간이나 재위에 있었다. 이런 사실이 밝혀졌단 말이지. 여기에 뭔가 그 감춰야 될 비밀이 있었던 거 아니냐. 나는 이때 그 배씨의 등장, 배씨 일파의 등장과 함께 그 발해 내부에 심한 권력 다툼이 있었다. 이런 판단이 들어요. 대위해가 왕위에 오른 첫해 894년에 역시 그 배정이라고 하는 인물이 105명의 사절단을 끌고 일본에 사신으로 갔다 온 사실이 일본 그 서기에 그대로 기록이 돼 있어요. 이런 거로 봐서는 이제 대위해가 이 14대, 발해의 14대 왕이었었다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인데, 발해 15대 그 이제 마지막 임금인 대인선의 때에는 그 거란족들하고 아주 직접적인 마찰이 생겼어요. 그 거란은 그동안 발해에 약간 좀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거란의 그 지도자인 야율아보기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대요 제국을 건설을 했단 말이지. 그리고서 이제 당나라는 쇠퇴해서 후량으로 변했고, 이제 발해하고 국경을 마주치면서 그 요동 지역에서 이제 치열하게 전투가 벌어졌어요. 그 발해 그 마지막 왕인 대인선은 924년에 거란족과 요주에서 싸움을 벌여가지고 거란의 요주 자사 장수씨를 죽였어. 그 거란은 이제 야율아보기가 그 대요 제국을 건설해서 점점 강성해지고 있는 반면에 발해는 좀 틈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요 사이에는 발해의 백성들의 그 마음이 벌어진 틈을 타서 공격을 했다. 이런 기록이 있다는 거예요. 발해의 백성들의 마음이 벌어졌다고 하는 것은 그 발해의 내분이 있고 권력쟁탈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거란에서까지 그러한 분위기를 느끼고 침략을 하려고 했었던 것이니까. 발해가 멸망되기 몇 년 전부터 벼슬아치들 포함해서 발해인들이 신라의 국경을 넘어서 신라로 귀순하는 사람들이 아주 꽤 많았다는 거예요. 발해가 멸망하기 한 4, 5년 전서부터 말이지. 그리고 그 발해 그 평안도에서는 보로국이라든가 또 흑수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이 또 분탕질을 하고, 또 발해의 그 국력은 점점 쇠약해지는 것 같고, 요동전쟁에서 요주자사가 잡혀 죽고 나서 거란의 그 야율아보기에 숙부되는 야율할저라고 하는 사람이 발해로 망명을 해. 근데 이게 사실은 망명한 것이 거짓 망명이었던 거예요. 그래 발해에서는 거란의 장수가 망명을 해오니까 아주 그 반겨 주었었는데, 이 야율활저가 어찌된 것인지 앞을 잘 못 보는 것처럼 이렇게 장님 행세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뭐 건강, 눈에 안 보인다고 하니까 다들 이제 그렇게 알았고, 이런데 사실상은 이것이 거란의 스파이 노릇을 했던 거예요. 눈먼 장님처럼 행세를 하면서 발해 안에 어떤 거란의 세력들, 거란의 추종 세력들을 만들어 놓는 그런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제 그 1년 있다가 그 발해의 말을 훔쳐 타고 탈출을 했어요. 그리고서 그 다음에 925년에 이 요동 땅으로 침략을 해서는 요동은 뭐 이 요동성 쪽은 발해의 군대가 막강해서 그리 쳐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저 뒤로 부여 땅으로 공격을 시작을 했어요. 부여부가 3일 만에 함락이 됐다. 부여부가 3일 만에 함락이 되고, 또 옆에 장령부 전투에서도 또 발해가 패배를 했어요. 그리고 요동 지역에서는 발해의 대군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했는데, 이 부여부 또 이 장령부 이 전투에서는 발해가 무너지기 시작을 했어요. 거기다가 이제 상경용천부 수도까지 막 쳐들어오는데 3만 명의 중앙군을 이끌고 그 노상이라고 하는 사람, 노상이라는 것이 나이 많은 재상이라는 노상인지 이름이 노상인지 그거는 이제 밝혀지질 않았는데, 여하간 기록에 의하면 노상이라고 하는 장수 노상이 3만의 대군을 이끌고 거란족과 마저 싸우는데, 이것이 싸움 한번 제대로 안 하고 노상이 항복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참 흑막이 있는 거지. 그 강력한 군대가 그렇게, 물론 부여성도 3일 만에 떨어지고 장령성이 떨어지고 더군다나 노상이 3만의 대군을 끌고 가서 싸움 한번 제대로 하지 않고 거란에 항복을 했다. 이것은 1년 전에 그 발해에 망명을 했던 야율활저가 정지 작업을 해놓았기 때문이 아니냐. 내부에 그 노상이라는 사람이 이미 야율활저에게 매수된 것은 아니었느냐. 이런 생각이 든다는 얘기지. 역사학자들도 일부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건 뭐 기록이 명확한 기록이 있는 것은 아니니까 속단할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볼 때에는 그 해동성국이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강성한 대국이 불과 14일, 2주 만에 이렇게 함락이 되고 거란한테 멸망이 됐다고 하는 것은 그 안에 거란과 내통하는 그 세력, 스파이전에 말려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쉽게 멸망하지 않았느냐. 물론 또 어느 입장에서는 당시에 그 백두산이 화산 폭발을 해서 그때 발해가 전부 멸망해서 역사적인 그런 기록도 다 없어졌다, 뭐 이런 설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고고학자들이 그 내놓은 바에 의하면은 발해가 926년에 멸망을 했고 백두산 폭발은 뭐 20년 후에 이루어졌다, 뭐 이런 설도 있어서 명확하진 않은데, 적어도 내가 생각할 때는 이 발해가 이렇게 쉽게 무너진 것은 내분 때문이다. 배씨 세력의 등장, 발해의 원래 그 8대 귀족 외에 새로운 신흥 세력인 배씨 세력, 신라에서 귀화를 했던, 당에서 귀화를 했던 이런 배씨 세력의 등장과 함께 13대 대현석 때부터 권력투쟁이 심해졌고, 또 왕권이 미약해지고, 그 거란에서는 거란의 세력은 점점 점점 강해졌고, 그 거란의 그 첩자가 1년간이나 발해 속에 들어와서 그 정보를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나가서 발해의 그 요직들을 전부 매수를 해서 거란이 쳐들어갈 때 그냥 문을 활짝 열어준 것과 같은 그런 생각을 나는 지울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내 판단이 <laughs> 옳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발해가 쉽게 무너진 원인은 지금까지 설명한 바와 같이 이 발해의 내분이 극심해서 불과 225년 만에 이 발해가 멸망을 했다. 그래서 이 만주 지역의 우리 역사는 발해가 멸망함으로 인해서 다시 찾을 수 없는 남의 나라 역사가 되고 말았다 하는 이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발해의 역사를 몇 차례에 나눠서 살펴봤는데, 이제 발해의 역사 산책을 마치고 다음 주부터는 고구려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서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